안녕. 오늘은 5시간 24분 어떻게 했는지 볼까? 자, 아침에 비문학 30분 했네. 영어는 영어 공부도 열심히 했구나. 그리고 국어를 또 공부했네. 왜 했지? 잠시만, 기억이 안 나는데. 아, 맞다. 문학 필기를 좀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. 점심시간 때였나? 아니구나. 그리고 한문 공부 맞나? 그런 거 했어. 그리고 수학 공부 열심히 했고. 아, 근데 수학 공부 하다가 전에 풀었던 건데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 거야. 그래서 너무 슬펐어. 그리고 영어 공부, 뭐야, 영어, 에? 아니, 나 이때 잠시만. 아니, 영어 공부 했는데? 잠시만. 측정을 잘 못한 것 같아. 아니, 내림이 있구나. 이렇게 했어. 영어 공부 열심히 했네. 수학 공부도 열심히 했네. 이거 뭐 단타했나봐. 안녕. 원래 뭐 하는 거지? 다음. 내일도 화이팅!